아, 죄송합니다. 두 번째 영상인데요. 제가 실수로 녹화 중지를 눌러가지고 아, 저 다시 먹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이 부 연목 맛은 육개장에 있는 그 소용돌이랑 똑같아요. 귀엽군. 자, 이렇게 해서 이 부 연목. 음, 음, 김치랑 음, 단무지랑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어묵이 맛있네요.
밥 말아 먹어.
음. 요 김치랑 먹을 때랑 요 단무지랑 먹을 때랑 좀 맛이 차이가 있는데, 단무지는 좀 새콤한 맛인데 김치는 좀 매콤한 맛이 들어가서 좋았어요. 이게 별로 매콤하지 않다 보니까 매콤한 맛이 들어간 김치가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김치가 더 맛있습니다. 어쨌든 이번에는 한번 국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옥수수 콘 들어있습니다. 옥수수 콘. 옥수수 콘? 옥수수 콘 들어간 라면. 잠깐만요. 어, 와, 뜨끈하고 좋다. 어, 와, 아, 음. 맛있네요. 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어, 김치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안녕하기 전에, 안녕하기 전에 오늘 일본 라면을 먹었습니다. 음, 제가 먹방이 좀 오랜만인데 저번에 좀 음, 찍은 이후로 음, 생각나는 말이 없네요. 뭐. 어, 그럼
새, 새로운 라면을 라면이 불산에서 사와서 뭐 사와서 먹, 먹방을 해봤습니다.
어, 그,
이렇게 하면 되지.
아, 맛있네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안녕. 잠깐만요.